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석우입니다. 8월 27일 목요일 시장 정리하고 대응 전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진짜 양극화가 뭔가를 보여주는 그런 시장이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우선 우리 시장을 얘기하기 전에 우리 시장은 오늘 그런 문제, 양극화 종목 간의 그런 문제도 있고, 또 시장 참여하는 그 그룹, 대표적인 뭐 외국인, 기관, 개인 간의 그 차별화도 뚜렷이 나타나는 그런 시장이었습니다. 오늘은 주로 기관이 많이 팔았어요. 외국인도 팔았지만 기관이 참 많이 팔았습니다. 코스피에서 4,700억 이상 기관이 순매도 쪽에 서 있었고, 개인이 4,652억을 순매수를 했고, 코스닥에서도 2,782억을. 그래서 결국은 지수는 2,350을 무너뜨리고 2,344까지 후퇴를 했죠. 퍼센테이지로는 1.05% 정도 코스피가 하락을 했고, 코스닥은 0.59% 하락하는 그런 시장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우리 시장을 얘기할 때 미국 시장 얘기 안 할 수 없는데, 간밤에 뉴욕 시장은 그냥 한마디로 기염을 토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finviz.com 보시는 분들은 들어가서 이미 다 보셨겠지만 대단했어요. 나스닥이 다시 1.73% 상승을 했고, S&P 500도 1.02%, 다우만 조금 0.3% 정도 상승한. 근데 뭐 전체적으로 보면 어쨌든 간 대단한 장이었어요. 페이스북, 우리가 잘 아는 페이스북이 8% 이상 상승을 했고, 테슬라도 6.42% 상승을 했어요. 특히 이제 그 눈에 띄는 거는 salesforce.com, CRM 회사, 그게 26.05%를 상승을 하면서 이 견인을 좀 이끌었는데, 이게 뭐 실적도 괜찮고 아시지만 이제 다우존스 인덱스에 새로 편입되죠. 뭐 등등 해서 이런 이제 미국 시장이 결과를 내놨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좀 보면 이런 거예요. 지금 열리고 있는 잭슨홀 미팅, 거기서 그 파월 의장이 주식시장에 유리한 쪽에 발언을 해줄 거를 기대하고 좀 땡겨 쓴 거죠. 땡겨 쓴 것도 있고, 쉽게 얘기하면 좀 해주라, 뭐 이런 이제 의미도 되죠. 그래서 뭐 어쨌거나 그런 게 깔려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우리랑 시차가 나니까 내일까지 잭슨홀 미팅이 일어나는데 뭐 언제가 되는지 스케줄은 잘 모르겠어요. 이게 이제 코로나 때문에 모이질 않고 그 인터넷으로 한다고 그러죠. 비대면으로 잭슨홀 미팅을 한다고 그러는데 어쨌든 간 파월 의장이 여기서 우리한테 어떤 시그널을 줄 것인가, 이래서 뭐 이 세계의 시장이 다 여기 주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말하자면 인플레이션을 뭐 조금 더 용인폭을 조금 늘려서라도 뭐 이렇게 얘기 나오면 일단 시장에는 좋은 거니까 시장에는 야 니네 더 한번 해봐 뭐 이런 시그널로 받아들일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이게 지금 굉장히 중요한 때입니다. 그래서 그거는 뭐 누구도 알 수가 없어요. 파월이 어떤 식으로 얘기할지는. 그래서 그건 뭐 계속해서 우리가 지켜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듯이 이번 주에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죠. 예, 그건 이제 지켜보도록 하고, 한편 이제 우리 시장으로 넘어와서 우리 시장은 이제 또 다른 싸움을 또 하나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코로나19가 재확산되면서 신규 확진자가 늘어나는 건데, 오늘 이제 그 질병관리본부 발표에 의하면 441명이 됐어요. 신규 확진이 어제 0시부로. 그러니까 결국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종래에 갖고 있던 컨택 산업들은 아무래도 위축되지 않을 수가 없죠. 왜 그러냐면 뭐 그렇다고 그래서 확진자 조금 늘어났다고 그래서 뭐 그렇다는 게 아니라 주식시장이 원래 그런 데니까 미국 시장에서도 기술 성장주 그 빅 테크 주식들이 그냥 기염을 토했는데 그 우리 시장 그러면서 거기서도 전통적인 금융이나 경기 관련주들은 맥을 못 쳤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 시장으로 넘어왔는데 우리는 여기다 이제 코로나 확산에 악재까지 겹쳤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될 수밖에 없죠. 반면에 이제 언택을 대표하는 우리 그 백만개미에서 늘 다뤄서 얘기하고 있는 이런 주식들은 진짜 이걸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진짜 괴력을 발휘했습니다. 그래서 언택 관련주하고 2차전지 관련주, 소위 말하는 기술성장주가 진짜 두려움을 모르는 질주. 그 우리는 이제 그 한국은행이 금리는 동결했죠. 근데 코로나 확진자 수도 늘어난 데다가 경제성장률 예측치를 마이너스 0.2%에서 마이너스 1.3%로 바꿔서 발표했어요. 그러니까 점점 더 경기 관련주 입장에서는 불안해지는 거죠. 근데 이제 오늘 올라서 좋죠. 저도 굉장히 기쁩니다. 그러니까 제가 몇 개월 동안 여러분들 이거 시작하고 만나면서 이런 이런 주식, 이제 시장은 이렇게 가야 됩니다. 계속해서 뭐 어제 저녁까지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빨리빨리 잘 따라 하신 분들은 뭐 지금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막 이사를 하려다가 지금 이렇게 된 분들도 있고, 뭐 상황에 따라서 다 다르니까, 그거는 이제 뒤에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 그러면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뭐냐? 아, 그러면 이렇게 올랐으니까 사람이 이런 거잖아요. 올라도 좋긴 한데 오르면 겁이 나죠. 이거 뭐 자꾸 오른다는 거는 언젠가는 형성될 상투로 또 한 발자국 다가갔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에 대한 답을 여러분들이 가장 오늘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그 얘기를 하는데, 그 얘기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댓글에서 많이 말씀해 주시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는 광고 문제입니다. 제 영상에 광고가 붙는 거는 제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구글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내 그 영상에는 광고를 하나도 붙이지 말라 하든지 붙여라, 이 두 개밖에 선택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광고를 붙여라 이렇게 얘기하면 구글이 알아서 그 구글 알고리즘, 뭐 AI 알고리즘이라 그래요. 그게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저도 모르겠는데, 특별히 제가 다른 영상보다 광고가 잦대면 걔네 그 알고리즘에 의해서 쉽게 얘기하면 이거는 사람들이 많이 보고 좋은 영상이다. 그러니까 거기다 광고 투입을 많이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은 잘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거를 인코딩해서, 그러니까 보통 인코딩 하는데 제가 보통 25분에서 30분 사이에 영상을 인코딩하면 예전에는 한 2시간 넘어도 걸렸어요. 그래서 늦게 올라가서 제가 CPU 제일 막강한 데스크탑으로 얼마 전에 바꿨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제는 그 인코딩 시간이 5분의 1, 4분의 1로 확 줄었어요. 근데 그것만 되는 게 아니라 그걸 해서 구글에다가 올리면 구글에서 이 검수하는 기간이 있어요. 보통 한 20, 30분 잡는데 그 기간 동안 얘네들이 검수하는 게 아니라 제 생각엔 얘네 알고리즘으로 구글도 한국말을 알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뭐 얘기하고 결정적인 얘기 하려고 그럴 때 딱 광고 나오죠. 예. 저도 그거 뭐 어떤 느낌인지 압니다. 근데 걔네 그 AI에서 광고를 걔네가 편성을 해서 딱 조각을 하는데 아마 그 정도 시간이 걸리나 봐요. 그래서 그게 끝나면 저한테 오케이 올려도 좋다 이런 이제 사인이 오게 되죠. 그래서 이게 이제 올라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저도 알지만 저는 구독자 수보다 view가 훨씬 많아요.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제 view가 100만 view가 넘었어요. 그러니까 구독자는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별로 없는데, 그리고 저는 또 막 구독, 좋아요 매일 뭐 눌러주세요, 사랑입니다 이런 거 안 하거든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재능 기부로 이 증시에 대해서 제가 평생을 이 직업을 갖고 했던 그런 증권쟁이로서 제 느낌을 전달하는 건데, 뭐 언젠간 늘어나겠지 구독이 뭐가 그렇게 중요하겠어요. 근데 view수는 진짜 이상하게 많아요. 구독자보다 view수가 훨씬 많이 나오고, 또 이제 그 구글에서만 저한테 준 이제 정보들이 있어요. 그거 보면 우리 이 백만개미를 보는 그 시청해 주시는 그 시청층 있잖아요. 그 층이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광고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좋다고 느끼는 그런 집단이에요. 연령대나 뭐 성별이나, 그러니까 보통 이 정도 한국에서 하면은 아, 구매력이 있겠다, 뭐 이렇게 판단되는 뭐 그런 게 있겠죠. 그러니까 저는 뭐 자세히는 모르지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제 걸 보는데 결정적인 때 광고가 나와서 짜증난다, 그러시면 제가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구글에다 내 영상에는 광고를 하나도 달지 마라, 이렇게 얘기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여러분 아시지만 제가 이거 그냥 해서 한 번 클릭하는데 1원인가 그래요. 근데 그렇게 큰 액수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뭐 젊은 여자들이 하는 옷 벗어 제끼는 벗방 뭐 이런 거 있죠. 그런 거는 뭐 조회수가 많으니까 그것만 해도 돈이 되지만 뭐 그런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저도 이거를 이제 만들면서 뭔가 좀 재미난 것도 있고, 막말로 얘기해서 손주들 짜장면도 여기서 사줄 수 있고 그러면 저는 더 좋죠. 그래서 제가 가만히 생각해 봤는데 저는 여기다가 광고 붙이는 것 정도는 여러분들이 양해를 해 주셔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만 붙이는 것도 아니고 뭐 다 붙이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이거를 어떻게 넣고 뭐 하는지는 저는 관여할 수가 없어요. 그건 구글 마음이에요.
그리고 광고주들한테 광고를 팔고 광고 단가가 얼마고, 제 100만 개미는 단가가 얼마고, 뭐 유튜브에 딴 증권 채널은 얼마인지 그건 비밀이죠. 모르죠. 근데 저한테 보내준 자료에 의하면 제가 단가가 상당히 높은 그런 컨텐츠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뭐 그거는 제가 그렇다고 단가를 낮춰서 사람들 광고 안 오게 하려고 제가 엉망진창 만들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그걸 좀 이해해 주시고, 또 어떤 분이 그런 댓글 달았는데 그 프리미엄이 저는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그거 하면 전혀 광고 없다고 그러니까 광고 문제는 그렇게 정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성전자 셀트리온은 왜 얘기 안 해주나 이런 분들이 있는데 정말 죄송해요. 그래서 간략하게 삼성전자 셀트리온을 보는 제 시각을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삼성전자는 4월 초에 제가 그 포트폴리오 짤 때도 사실 있었어요. 그래서 언젠가 제가 말씀드렸죠. 제일 아픈 손가락이다, 삼성전자가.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이렇게 바보 같은 짓을 할지 저는 몰랐어요. 상당히 갈 줄 알았는데 의외로 꼬여버렸어요. 근데 삼성전자는 어떻게 보면 54,000원에서 6만원 사이에 박스에 지금 갇혀 있는 거예요. 박스 안에 갇혀 있는데 문제는 이런 게 있어요. 삼성전자가 움직이면 지수 영향력이 너무 커요. 그래서 삼성전자를 뭐 외국인들도 들어와서 확 이렇게 해서 살 수도 없어요. 사실 뭐 오늘도 뭐 찔끔찔끔 샀지만 뭐 그렇게 39억 정도 외국인 산다는 거는 이건 좀 말이 안 되죠. 삼성전자 사이즈로 봐서. 그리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삼성전자가 그 계속해서 서너 차례 그 6만 원 벽에 부딪히면서 자꾸 밀리고 자꾸 밀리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술적 분석, 이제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저는 뭐 기술적 분석으로 전체를 설명하는 데는 상당한 부족함이 있다고 믿는 사람이지만 그 기술적 분석으로 보면은 별로예요. 지금 삼성전자의 그래프가. 그래서 그 그래프를 보는 관점에 따라서는 상당히 지루하게 끌고 갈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전혀 배제할 수 없어요. 근데 여러분 아시지만 삼성전자가 이제 흔히들 우리가 D램 가격이 뭐 이렇게 해서 3분기에 D램이 낮으면, 그런데 이제 그거하고 또 말고 삼성전자에서 이거 우리 들고 다니는 휴대폰 IM469라고 그러지. 이쪽도 상당히 중요한데 여기서 지금 계속 헛발질을 했단 말이에요. 삼성전자가. 그래서 뭔가 삼성전자도 여기서 좀 괜찮은 걸 내놔야 되는데 내놓는 것마다 어째 좀 요새 이렇게 잘 안 먹히는 거 같은 느낌 여러분도 받지 않으세요? 이건 우리는 이런 거잖아요. 근처에 가면 휴대폰 바꾸러 가면 막 거의 돈 안 내고 해드립니다 이러면 이게 이게 반응이 별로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이게 막 비싸도 막 사람들이 서로 살려고 해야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게 겹쳐 있어요. 그래서 시간이 좀 필요하다고 보고, 어쨌든 간 이번 장, 이번에 코로나 팬데믹으로 이렇게 빠져서 이렇게 올라가는 이 장의 끝에서는 삼성전자가 마무리를 지을 거예요. 그렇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포트의 일부 가지고 있는 거는 그냥 잊어버리고 그냥 가세요. 그게 괜찮고, 신규 진입 같은 거는 좀 생각해 봐야 돼요. 왜냐하면 여기서 뭐 삼성전자 우리가 찔끔 개인들이 샀다고 해서 이거 꼼짝도 안 합니다. 이건 결국 뭐냐면 환율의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로 외국인들이 돌아와서 사줘야지 이게 큰 힘을 발할 수가 있어요. 아니면 삼성전자 스스로 아주 메가급의 이슈가 하나가 나오든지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셀트리온 문제인데, 여러분 이제 이거를 아셔야 돼요. 셀트리온 같은 주식이 없어요. 그게 셀트리온하고 삼성 SDI하고 서로 이제 같은 방향으로 가니까 그런데, 특히 이제 셀트리온 우리 개인 투자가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거예요. 셀트리온. 오늘도 개인은 437억이나 순매수를 하셨어요. 기관하고 외국인은 다 까고 있는데, 그러니까 그만큼 이 개인들한테 인기가 괜찮은 주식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것도 기술적인 부분을 얘기 안 할 수가 없어요. 셀트리온 여러분 그 그래프를 보시면 이게 수렴돼 갖고 옆으로 막 이렇게 한참 동안 갔어요. 이거는 이제 우리가 보통 얘기할 때 테라스라고 얘기하는데, 이런 수렴이 끝나고 얘가 방향을 잡으면 그 잡은 방향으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뒤집어서 말하면 얘가 지금 여기 테라스 같은 데 매달려 가다가 조금 더 밑으로 빠지면 굉장히 급속히 빠질 가능성이 있다는 거를 그래프를 보는 사람들은 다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뜻 이게 들어가지지가 않아요. 그때가 30만 원, 31만 원대. 예. 여기서 이게 하차해서 위로 붙으면 굉장히 속도가 빨라지고 밑으로 붙으면 밑으로도 그 방향으로 속도가 빨라진다라는 게 일반적으로 기술적 분석의 일반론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걸로 보면은 기술적 분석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지금 들어가기가 좀 그렇죠. 그런 문제. 또 두 번째는 센티멘탈에 관한 문제인데, 최근에 뭐 이렇게 셀트리온에 대한 신문기사나 정보 보면 진짜 너무 많아요. 뭐 셀트리온이 뭐 했다, 뭐 했다, 뭐 했다. 이게 너무 좋은 소식이 많아요. 근데 결정적인 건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옛날하고 달라져서 요새는 투자자들도 알아요. 아, 이게 회사가 IR을 위해서 요청을 해서 기사도 막 뿌려주고 이렇게 좋은 얘기를 많이 주주를 위해서 알려주고 하는 거구나. 그런데 이제 전 개인적으로 아, 뭐 이거 IR 안 해도 될 건데 너무 좀 과하다 하는 느낌도 좀 들어요. 그 얘기를 뒤집어서 말하면 경영주는 상장사의 경영주는 그 경영에 관련된 것만 열심히 하는 게 최고죠. 그죠? 근데 기업의 주가나 IR에 자꾸 신경 쓰면 투자자들이 싫어해요. 특히 외국 투자자들은 그런 거 되게 싫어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게 이제 삼형제 합병의 문제가 거론이 됐는데 이걸 명확하게 하지 않아요. 언제 하는지 뭐 이런 것들이요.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주식시장에서 제일 나쁜 불확실성을 증폭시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회사 입장이 여러 가지 있겠지만 그 회사가 알아서 할 일이지만 아무튼 시장에서 투자자가 보는 입장에서는 그렇다. 그래서 셀트리온 같은 거 어차피 여러분 단타로 들어간 거 아니시니까 이거는 뭐 좀 시간이 필요하다. 이렇게 이제 두 종목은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메인 얘기인 언택 2차전지 이쪽 얘기로 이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다 맞았어요. 그 우리 백만개미 이렇게 해서 똘똘 뭉쳐서 이거 샀단 말이에요. 맨날 제목에 제가 그 종목들 계속 붙여놨는데 그래서 뭐 이제 댓글 보면 뭐 딴 거 변두리주 다 정리하고 했습니다. 뭐 이런 분도 계시고 그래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사람이 다 그렇지만 이렇게 확 오르면 생각보다 많이 오르면 겁이 딱 난단 말이에요. 아니 이거 그럼 어떡하지? 이거 언제 팔지? 이러다 다시 빠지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생각이 들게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걸 한번 정리를 해보자. 자, 이걸 이제 정리하기 전에 그럼 뭐 그거를 우리 옛날 코미디에 나오는 것처럼 부채도사처럼 이게 뭐 더 가겠습니까? 아니다. 휙 뭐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자, 그러기 전에 우리가 먼저 시장을 보는 관점을 한번 정리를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 미국 시장도 그렇고 우리 시장도 그렇고 왜 이런 기술 성장주가 계속해서 시장을 말도 안 되게 쉼 없이 이렇게 정말 이렇게 쫄리게 올라도 쫄리게 이렇게 가느냐. 이게 뭘 얘기하냐면 저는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이게 바뀐 거예요. 여러분 아시지만 중세 시대 때 페스트가 유행해갖고 유럽에서 전체 인구의 30%나 40%가 죽었다고 그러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30%, 40% 죽는 거 정말 엄청난 거잖아요. 그냥 유럽이 쑥대밭이 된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게 뭐 균 이런 거 모르니까 그때도 이제 마찬가지예요. 야, 이거 우리 기도합시다. 그래서 전부 이제 종교시설로 가고 거기서 더 많이 이제 퍼지고 그래서 이제 이유를 알 수가 없으니까 이제 막 마녀사냥하고 막 그랬잖아요. 하여튼 사람들은 이유를 찾아야 되니까 그러다가 이제 이태리에서 그거를 처음에 알은 거예요. 아, 이게 균이구나. 그래서 그 이태리 옆에 이제 섬들에서 그 이태리 쪽으로 막 들어오는 물건들을 들어오면 30일에서 40일 동안 지금 같으면 뭡니까? 자가격리. 해놓고 지나야지 이걸 반입을 시키고 사람도 그렇게 잡아놓고 그게 이제 현대적인 검역의 시초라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그 페스트가 중요한 게 아니라 페스트가 지나고 나서 르네상스가 온 거예요. 르네상스라는 게 여러분 이제 뭐 잘 아시면 르네상스 전에는 어떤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천동설. 근데 그게 이제 지동설로 바뀌는 거예요. 지동설로 바뀌니까 배를 타고 신대륙을 찾으러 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종교보다는 이게 왜 그랬냐면 막 종교에 갔는데 막 성직자도 그렇게 세게 보이던 분도 막 페스트가 걸려서 돌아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거보다는 행정권을 가진 정부 쪽에 더 힘이 실리는 이제 그런 쪽. 그리고 이제 인문학적인 게 확산되고 뭐 이런 거 아닙니까? 우리 이제 다 배운 거예요, 옛날에. 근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인류사에서 보면 엄청난 전염병 이외의 변화다. 근데 이제 저는 그거를 좀 가져와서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건 그런 거에 가까운 변화다. 이 언택이라는 게 그런 변화다. 우리가 공동체 생활을 하고 막 이러면 옛날부터 이게 사람이 물리적으로 뭉쳐갖고 뭘 하고 막 이랬는데 이제 물리적으로 안 하고도 하는 방법을 자꾸 이제 찾기 시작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앞으로 파생시킬 거는 엄청나게 큰데 그 첫 번째 단계로 이 주식시장에서 먼저 이게 이제 나타나기 시작을 했다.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죠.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주식시장에서 갖고 있던 패턴 속에 갇혀 있으면 이 시장을 따라갈 수도 없을 뿐더러 정확히 이해하기가 힘들다. 그래서 저도 40몇 년 동안 이쪽에 있었지만 그거를 그대로 가져오자는 얘기가 아니라 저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바뀌어줘야 된다고 얘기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엄청난 우리한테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제공하고 그 라이프 스타일의 각광을 받는 게 이제 언택이고 우리가 언제 전기차를 타고 다닌다는 거 여러분 생각을 해보셨어요? 진짜 저는 뭐 증권회사 다닐 때도 뭐 초급 간부 시대 때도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전기차를 가지고. 근데 전기로 자동차가 간다는 거는 이제 골프장 카트를 보고 좀 아는 거고, 근데 이게 이렇게 엄청난 파워로 전 세계적으로 확산될 수 있다는 거는 생각해 본 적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엄청난 변화 아닙니까? 이것도. 그러니까 여기에 따라서 이제 많은 변화가 오는데 전제되는 건 뭐냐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이제 새로운 길을 가야 되니까 지금까지 주식시장의 패턴은 뭐가 한번 가다가 걔가 쉬면 또 딴 애가 가고 뭐 또 걔가 또 끌고 가다가 또 격차 벌어지면 딴 애가 가고 뭐 이랬는데 이제는 그게 아니에요. 넌 왜 가냐? 너는 못 가. 이런 얘기 아니에요. 여기만 갈 수 있어. 그러니까 투자자 입장에서는 올라서 쫄리지만 어쩔 수가 없다는 거예요. 쫄리지만 어쩔 수가 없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어떤 전략을 세울 건지는 이미 답이 나왔어요. 자, 보세요. 이렇게 급등했기 때문에 이동 moving average, 그러니까 미동 평균선을 따고 가고 있어요. 다. LG화학도 그렇고 뭐 언택 두 개인 카카오,네이버. 하지만 이게 급격히 오르기 때문에 이게 빠질 수는 있죠. 단기적으로 이렇게 원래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지 그냥 쫙 가는 그런 건 없잖아요. 그런 게 있지만 궁극적으로 이건 간다. 더 간다. 그렇게 본다면 쫄리지만 할 수 없이 이건 우리 보유해야 된다. 그게 뭐? 메인 포트폴리오. 메인 포트폴리오. 메인 포트폴리오 제가 봉해서 이건 뜯지 말고 내년까지 갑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건 계속 간다. 다만 남은 일부 현금을 가지고 내가 이렇게 빠질 때 샀는 거 딱 올라갔다. 그럼 제가 뭐라 그랬어요? 한 칸에 팔라고 그랬잖아요. 그럼 왜? 팔아서 이익 실현하는 거예요. 왜? 그 다음에 더 가도 그건 내 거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게 편하니까. 먹었는데, 그리고 메인이 먹고 있는데 더 가면 그럼 좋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자기 나름대로 시장을 자기 멘탈 관리를 하는 방법을 택해야 마음이 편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근데 그렇게 가진 분은 좋은데 뭐 엊그저께 백만개미 처음 보기 시작해갖고 아 나는 이거 좀 바꿔 탈라고 그러는데 이거 큰일 났다 이렇게 올려요. 뭐 그분들도 어쩔 수가 없죠. 어쩔 수가 없지만 제 생각에 그럼 오늘 같은 날은 사지를 못하는 거죠. 비록 더 주고 사는 한이 있어도 확인하고 더 주는 게 낫죠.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떨어질 때마다 산다. 근데 떨어져야 산다. 근데 이제 어떤 분이 이런 질문도 해주셨어요. 이해를 잘 못하겠다. 떨어질 때마다, 떨어지는 날마다, 예를 들어서 오늘 지금 이제 얘기하는 SK텔레콤이나 현대차 이거 제가 좀 우리말로 좀 째려보자. 아, 예. 예, 메인에다 넣기는 뭐하지만 이게 트레이딩 매매 대상으로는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것들을 하는 방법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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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는 날마다 샀다. 근데 평균 매수 단가보다 낮게 사는 게 떨어지는 거냐, 아니면 전일보다 떨어지는, 그냥 마이너스 난 날 사세요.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마이너스 나는 날마다 샀는데 내 평균 단가보다 더 밑으로 내가 살 수 있으면 이 주식 절단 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게 왜냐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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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가는 거 아니에요. 근데 정확히 우리가 어디인지를 잘 모르니까 떨어지는 날마다 10주 살 거면 한 주씩 떨어지는 날 열흘 동안 살아, 이 말씀을 드린 거지 평균 단가하고는 관계가 없어요. 평균 단가보다 낮게 사시면 이거 시장이 불안한 거죠. 좀 이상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건 그대로 해야 된다. 그래서 신규 진입은 비싸게 줘도 오늘 같은 날 따라가면서 붙을 수는 없다. 그러니까 기다려야 한다. 또 트레이딩 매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트레이딩 매매를 지금 이런 언택이나 2차 전지로 하신 분들은 그거는 올리면 내일 아침이라도 딱 붙으면 내일 아침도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미국 시장 좋게 끝나고 뭐 파월 의장 얘기가 긍정적으로 나오면 뭐 내일 조정을 받더라도 일단 첫 시초가는 높게 붙지 않겠어요? 그렇다고 음봉이 나오든 뭐. 근데 저는 뭐 이쯤 되면 뭐 음봉 나오고 양봉 나오고 이런 거 너무 신경 쓰실 필요가 없어요. 왜? 대세를 잡았는데 그게 뭐가 중요해요. 그러니까 그렇게 매매를 하시면 된다. 그렇지만 오늘 같은 날 추격 매수하는 거는 좀 아니다. 그래서 떨어지면 오늘보다 비싸게 주는 한이더라도 숨죽이고 오늘보다 비싸게 주는 한이라도 올라갔다가 수렴되고 간다는 얘기는 뭐냐면 시장에서 소유하고 있는 사람의 평균 단가가 또 손바뀜이 돼서 또 쫓아 올라왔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굉장히 편하다. 그래서 너무 겁내하지 마시라. 왜 제가 오늘 제목을 그렇게 붙였냐면 이쯤 되면 겁나는 분들 많을 것 같아서. 그리고 4월 초, 3월 말이나 4월 초에 산 분들은 어마무시하게 지금 이익 나셨죠? 예, 그분들은 정말 올라서 무서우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개념이 아니다. 메인 포트폴리오는 그냥 가지고 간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요새 시간이 짧아서 벌써 목요일이에요. <laughs> 오늘 영상은 이제 이렇게 정리하고요. 내일 금요일 시장 다시 잘 보고 또 파월 의장 무슨 얘기 하나 또 이렇게 보고 그런 다음에 시장 정리해서 금주 마지막 정리까지 해서 내일 시장 끝나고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